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 우와! 슛!
그러니까 이분은 저희 브라운관 좀 이렇게 매체 많이 보던 분이 또 나오셨어요. 어.
다산 주니어 오 학년 이루카준 엄마 에바입니다.
야, 에바님, 우리 에바님 또 오셨어요. 이제 두 번째 슛!
슛! 슛!
오, 세긴 세요.
못 막아요. 이거 왜 잼잼이 형도 못 막아요.
야, 그쵸. 드림스 컴 트루 고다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보이시죠? 여기 학부모님들도 많으시죠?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예. 소리 질러! 고성에서 지스포츠 전지훈련 스포츠 스토브리그를 하고 있잖아요. 뭐 할 예정이죠?
동계훈련이 막바지로 가는 만큼 또 부모님들께 또 좋은 추억을 선사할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부모님들 참여하는 피케이 대결, 피케이 대회를 열기로 했어요.
네. 네. 오. 참고로 일 등 팀에게는 지스포츠 방상호 대표님이 상금 얼마?
무려 오십만 원을
오십만 원. 그, 어, 현금 갖고 왔어요. 방상호! 준비됐어? 네! 자, 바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디 어느 팀의 어느 부모님이시죠?
인류사고 유 십이 부모님입니다.
아니, 슈즈도 준비해 오셨어요. 평소에 이렇게 축구공을 차보신 적 있으세요?
아, 애들하고 같이 많이 해봤어요.
오늘의 각오.
일 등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다음 팀 어디 어디 팀이신가요?
양주시 유소년 넘버 칠 학부모입니다.
아, 야, 여기 운동복이 남다르세요. 또 에어로프트만 입으시고. 자, 오늘의 각오 어떠신가요?
회식비!
회식비! 동계 막바지에 또 회식비 좋죠.
네, 안양 에이에프에이 유 십이 학부모입니다.
아, 굉장히 다소곳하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평소에 공 차보셨어요?
네, 안 참았습니다.
그 훈련도 안 하셨나요?
아, 훈련은 좀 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준비성이 또 있으세요.
꼭 이기겠습니다.
야, 이기겠다. 자, 굉장한 실력 갖고 있다고 내가 들었어요. 강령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강령 육 학년 조성식 엄마입니다.
오성식. 자, 오늘의 각오는 무조건 이기겠다.
무조건.
자, 다음 팀. 어? <laughs> 이분은 저희 브라운관 좀 이렇게 매체 많이 보던 분이 또 나오셨어요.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산 주니어 오 학년 이루카준 엄마 에바입니다.
야, 에바님, 우리 에바님 또 오셨어요. 반칙 아닌가요? 이걸 너무 다른 분들 슈즈가 깨끗한데 이분은 좀 많이 훈련을 했어요.
아니 근데 육 개월 만에 신었어요. 제가 은퇴한 지.
아, 육 개월 만에.
예.
자, 오늘 각오는 어떠신지?
네, 아, 감독님이 이기지 않으면 오지 말라고 했어요.
아, 못 이기면 못 들어간다. 아, 예. 어느 팀이시죠?
솔트 에프씨 박서일 엄마입니다.
아, 서열이 어머님. 자, 평소에, 어, 잠깐만. 여긴 또 신발이 남달라요, 이거는. 이거 뭐 아니면 도예요. 이건 차면 그냥 열 퍼센트 가든가 잘 맞든가.
할 수 있어요.
아, 장화 아닌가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일단 해볼게요.
아, 일단 해보겠다.
할 수 있어요.
각오는 좋습니다.
네.
예.
하나
하남에프씨. 어, 오늘 그냥 운동화를 신고 나오셨는데 평소에 공 차보셨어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야, 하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때요, 고체티노님?
아, 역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맛있는 거를 사 먹이겠다는 그 의지가 야, 감독님들보다 더 한 수 위에 있어요.
음. 그래서
솔직히 그 저기 다산주니어 에바 어머니 좀 잘못되긴 했는데 어, 잘 차요.
아, 나는 정보가 없어. 아니, 잘 차시나?
아, 우승 후보예요. 다산 우승 후보입니다.
근데 또 엄마들은 강해요.
그쵸?
축구 선수가 또 엄마들은 내 자식 먹이겠다 하면 백다이빙 뜨고 막 태클슛 하고 막 레이저슛.
맞아요.
자, 첫 경기 하남대 인윤서고죠. 부모님들의 페널티킥 대결 대망의 첫 공격 시작합니다.
자, 갑니다. 오, 막는다.
오! 오! 우와!
막았어!
우와! 오! 오! 우와!
막았어!
우와!
자, 갑니다. 슛!
우와! 정확하게 코스로 오른쪽으로.
야, 인유서구 올라갔어요. 인유서구 올라갔습니다. 야, 가, 가, 어, 자, 골키퍼 골 나왔어요.
강영 키퍼. 어, 어 심리, 심리전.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
우와! 우와!
우와!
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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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구석탱이.
우와! 자, 갑니다. 슛!
우와!
와!
강용.
강영 떨어졌어요.
예, 떨어지고.
기사가 갑니다.
어?
우리 다산주니어 어머니 가시죠.
한쪽을 열어줬어요 지금.
예. 자, 갑니다, 갑니다.
대박, 대박, 대박.
설령이, 설령. 슛!
우와! 야! 좌, 우와!
슛!
야! 좌측 하단으로 꽂아버렸어요.
와!
야!
자, 우리 솔트도 넣으면 됩니다. 솔트도.
넣으면 돼.
솔트, 솔트. 슛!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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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 번 더죠. 이거 한 번 더.
예.
자, 갑니다.
에버스의 두 번째 씩.
슛!
야!
와! <laughs> 못 막아요.
야! 세긴 세요.
못 막아요. 이거 왜 잼잼이 형도 못 막아요.
야! 그쵸?
에. 놉니다. 와, 막았어요.
우와!
다산 주니어 승.
다산주니어.
자, 양주, 양주에서의 선축이죠. 자, 갑니다.
말씀드린 순간 양주의 선축.
갑니다. 슛! 와! 못 넣었어요.
못 넣었어요. 아, 근데 많이 썼어요.
어, 많이 떴어요.
와.
자, 양주에서 어머니 골키퍼 다이빙 뜬 것 같아요.
야, 야, 뭔가 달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잔발 스텝.
자, 갑니다. 최강, 최강 어머니 갑니다. 슛!
우와! 우와!
와!
그러니까
와!
우와! 우와!
와! 봤어요? 보고 떠요.
어, 제가 왜 공만 안 뜨면 이번에 들어가요.
어머니 기, 어머니 긴장이 되죠, 어머니.
뜨면 이번에 들어가요. 어. 우와!
우와, 또 못 넣었어요, 지금. 갑니다. 이제 또 어머님 또 생각이 갑니다, 어머니 지금. 슛!
우와!
와!
야! 야!
야! 갑니다.
들어가요. 우와! 야, 뭔가 살짝 엇박자 했어요, 방금.
갑니다. 자, 갑니다.
어! 와!
야, 양, 양주유선 선수.
저 어머님. 와.
자, 인유 어머니 선수.
안양 에이에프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머니. 자, 갑니다. 슛!
아!
막았어요!
에이에프에이.
A, A, 에이에프에이. 갑니다. 갑니다. 슛!
우와!
막았어요! 다시 해요, 다시 해요.
다시요.
십만 원 누구한테 갈지! 슛!
아!
막았어요! 자, 갑니다.
골키퍼, 어.
어, 이거 김승규예요, 김승규.
이야.
야, 갑니다. 슛!
우와! 우와!
우와!
골대 맞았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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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우와!
우와!
골대 맞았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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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야, 이번에 넣으면 결승 진출이에요.
넣으면 거예요. 넌 넣으면 끝나요. 네, 결승 진출이요. 자, 갑니다.
우와! 우와! 막았는데 들어갔어요.
와, 임팩트.
우와!
와. 자, 갑니다.
갑니다.
슛!
우와!
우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차는 거죠? 뭔가 드리블 차는 느낌인데?
오. 갑니다. 자, 넣어야지, 넣어야지. 한 번 더 있어요.
최고의 공격대, 최고의 골키퍼. 우와! 야! 야!
양주 올라갔어요.
야! 야, 양주가 올라갔어요.
양주 올라갔어요. 양주 올라갔어요.
야, 이런, 이런 말, 대결 한번 야, 야,
신경전 <laughs> 오, 야. <laughs> 대망의 결승전 또 세 골이죠.
세 골.
세 골이요. 이제 세 골 좀 빨리 끝내야 돼요.
아, 결승은 삼 점 내기야, 삼 점.
빨리 끝내야 돼요. 자, 갑니다.
우와!
우와!
휘었어요.
우와.
야, 저, 공격이 좋네.
아니, 어머니 임팩트가 좋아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양주 어머니 슛! 우와, 막았어요!
우와!
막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삼 점이야.
아니야, 아니야. 삼 점이야, 삼 점이야, 삼 점이야. 자, 갑니다. 자, 이거 막을 것 같아요. 자, 어머니 골키퍼 장난 아니거든요. 자, 갑니다. 못 넣었어요! 잠시만.
너 막을 수 있다고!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여기 넣으면 이 대 영이죠.
예, 맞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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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넣으면 이 대 영이죠.
예, 맞아요.
우와! 오! 오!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네. 자, 갑니다.
평소 차던 대로만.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우와!
우와, 막았어요! 자, 우와, 막았어요!
우와! 우와!
우와.
코스로 갔는데.
자, 어머니, 골키퍼 어머니. 골키퍼.
우와!
우와!
우와! 어, 어때요?
자, 갑니다. 슛!
오! 들어갔어!
와!
브이에이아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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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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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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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
우와! 막았어요! 막았어요! 유튜브가 안 되나요? 유튜브가! 우와! 이 대 이! 유튜브가! 우와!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야!
한 번 더 줘야지, 기회를. 먼저 찼으니까, 늦게 찼으니까. 갑니다.
우와! 우와!
넣으면 끝나요.
넣으면 끝나요. 아, 지금 유튜브가 제대로 만들어졌어요. 야, 야, 박수, 박수 속에, 속에 슈팅! 야! 삼 대 영! 야, 야, 이것도 그림을 만들어.
야.
어?
자, 어머니, 이거 오십만 원 우승 했는데 아이들 뭐 먹이실 생각입니까?
오늘 동계가 마지막인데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뛰었는데 조금 컨디션이 난조해가지고 제 실력 못 발휘한 것 같아서 아주 근상을 먹여서 다음 대회 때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자, 우리
아니, 근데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었잖아요.
어.
네.
이 대 이 만들고 마지막 세 번째 늘 때 찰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어, 그냥 마지막에는 오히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해보자.
아, 아, 우리 아이들이 그 대회 나가서 승부차에 가도 우리 어머님 본받아갖고 이렇게 자신 있게 결정짓는 선수가 멋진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자,
야.
자, 일 등!
우승팀 양주유소년 축하합니다.
우와. 자, 빨리. 우리 방상우 대표님이 오십만 원. 이야. 와. <laughs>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